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트레이더조 코인이 단기간에 1,800원에서 1,100원까지 그리고 1,180원까지 낙폭을 마이너스 30% 정도의 폭락을 겪고 지금 단기 저점을 다져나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에서의 매매 전략, 반등 시 목표가, 이탈 시 어디서 다시 추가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지에 대한 타점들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트레이더조 코인의 홀더분들과 그리고 트레이더조 코인으로 앞으로 이제 상승 구간에서의 투자 수익을 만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추가 매수 타점과 그리고 이제 3, 4월 반감기 앞두고 반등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때 고가 매도 타점까지 오늘 잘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트레이더 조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2024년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아직도 저는 단타 수익을 창출해 나가고 있지 못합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그래프 코인을 3월 17일에 공략을 했는데요. 자, 공략하고 하루 만에 20% 정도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호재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그 호재 일정까지 기대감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브리핑을 드렸던 코인입니다. 자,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3월 17일, 자, 540원 부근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했고요. 그리고 3월 18일, 네, 오늘 아침 9시에 650원까지 하루 만에 20% 정도의 상승이 나오면서, 자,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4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4월 반감기까지 이렇게 하루 동안에 10%, 20%씩 한두 달만 딱 집중한다면은 시드머니를 크게 불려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감기 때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 500%, 100% 이상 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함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더그래프 코인 전에는 제가 어떤 코인들을 추천드렸습니까? 우리 3월 14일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의 타점을 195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이 코인도 하루 만에 35%의 수익 실현 기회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차트 복귀해 보도록 하면요. 자, 과거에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려 놓고 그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 잡고 하루 딱 지났는데 3월 14일부터 3월 15일까지 2,500원 그리고 2,650원까지 30에서 35%의 단타 수익을 단 하루 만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급등을 의미하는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번 주 그리고 주말 동안 계속해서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트레이더조 코인이 바이낸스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요. 자, 빗썸 기준으로 차트 분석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큰 그림에서 트레이더조 코인이 이 고점 수준의 매물대를 이제 저항받고 급락, 그 다음에 저항받고 급락했다가 이번에도 윗꼬리 달고 이거래일 연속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점과 고점과 저점이 확인됐기 때문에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목표가를 좀 타겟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우리 트레이더조 코인의 목표가 1650원, 그리고 1900원짜리, 그리고 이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비트코인 반감기 때 우리 트레이더조 코인은 2250원 캔들과 그리고 3200원까지 상방 열려 있고요. 여기서의 매물대를 다시 돌파하고 추가 시세 분출 후 이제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면 위로 상방, 네, 최종 4750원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트레이더 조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이번 조정 구간 뭐 할 때, 과거 시세 반납한 눌림목에서 반등할 때 저점 가격 670원에서 1800원까지 150% 폭등했던 것처럼, 자, 어디서 반등이 나오는지 추적하시면서 반등 타점에 여러분들이 물량 잘 확보하시고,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2250원, 3200원, 그리고 4750원까지 상방 노려보시면서 고가 매도 전략 잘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트레이더 조코인의 이제 직전에 사상 신고가 영역대를 다시 돌파한다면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체크해 드렸고요. 자, 밑으로 지지선 빠르게 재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3월 5일 기준, 네, 비트코인이 무너졌던 시기, 그리고 트레이더 조코인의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자리가 685원 구간이에요. 그래서 685원 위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고, 그 자리를 방어해줬고, 또 그 자리를 방어해줬고, 또 그 자리까지 빠졌다 반등한다면 이 자리에서는 미친 듯이 저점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 타점이 되겠고, 그 이후에는 네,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자리가 약 890원 정도 가격이 됩니다. 그래서 890원 위로 이제 매수세가 들어왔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저점을 다진 캔들 1000원, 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저점을 다진 캔들 1100원짜리이기 때문에, 자, 현 시점 단기 지지선 1,100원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다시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왔다라는 것은 현재 시점 기준 1,100원짜리가 단기적 관점에서는 반등 예상 1차 지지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100원짜리를 안 깨고 반등하면 단타, 그리고 1,100원짜리를 이탈하면 2차 지지반등 예상 지점 1,000원, 그리고 3차 반등 예상 지점 890원 캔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트레이더조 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1,100원을 깨지 않고 반등할 때, 1,000원을 깨지 않고 반등할 때, 880, 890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타점으로 잘 활용해서 안정적으로 바닥에서 물량 확보하고, 그리고 나서 거래대금이 증가되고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면 위로 목표가 얼마로, 단기적으로는 1,450원 캔들, 그리고 1,450원을 돌파하고 추가 시세 분출 시 상방 1,650원, 그리고 위로는 1,900원까지 목표가 대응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1,900원에 이 전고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시 아까 제시해드린 이 상방 가격대까지 충분히 반감기까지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트레이더조 코인에 오늘 마이너스 26% 급락함에도 불구하고 이 위기를 기회로 잘 전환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보유 중인 코인 평단 비중 가장 궁금한 사항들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분석 영상과 추가 대응 타점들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3월 12일 제가 또 50%, 100% 크게 수익 낼 수 있었던 코인으로 우리 하이파이 코인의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자, 3월 12일 하이파이 코인을 1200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90% 정도의 폭등이 나왔는데요. 자, 3월 12일 이 변곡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고 기다렸을 뿐인데 딱 하루 지나고 한 30시간 정도 시간이 지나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얼마까지? 2290원까지 약 플러스 90% 정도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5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다면 4,500만 원의 투자 수익, 1억을 가지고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9천만 원의 단타 수익을 크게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과 이중바닥에서 다시 한번 대량 거래가 유입되는 움직임이 보여진다면 또다시 대폭등 시나리오 50%, 100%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10%, 20%씩 단타 대응하기 정말 어렵지 않은 시장이니까요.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단타 수익 최대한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불려나가시고 시드머니를 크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반감기 때 50%, 100% 두세 번만 딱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내시면은 인생 역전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함께 전략 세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하이파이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하이파이 코인에 대한 재공략 타점과 그리고 단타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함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